우리의
호우시절. 마지막으로 제가 던져보고 싶은, 놓치지 않고 싶은 부분은 사실 이 영화에서 가장 논쟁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 츠네오가 조제와 아까 그렇게 산뜻하게 헤어지고 이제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하는데, 그리고 이제 조제네 집을 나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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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누구를 바로 만나냐면 뭐 곧장 이어서 가나에가 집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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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에노 주리가. 그 다시 우에노 주리를 사귀는 거야 다시.
어, 이해할 수 없어. 어.
그리고 걸어가다가 완전 그 날 자체가 아니라 아예 그 다음 바로 그냥 나오는 길에 있, 있다니까.
왜 하필 또 그날? 어, 바, 그치. 옷도 똑같아.
<laughs> 어, 어, 그래갖고 그냥 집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가나에가.
음, 음,
다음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또 바로.
그쵸.
그래가지고 걷다가 그렇게 산뜻하게 나와놓고 주저앉아서 울어요. 여기가 이제 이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라고 하는 영화를 인생 영화로 꼽는 분이 뭐 열 분이 계시다고 하면 그 중에 한 여섯 일곱 명이 명장면으로 꼽는 데가 바로 이 츠네오의 눈물신이거든요.
음, 너무 슬프다.
네, 너무 그리고 어떤 카타르시스가 느껴진다는 평가도 제가 많이 봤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지점인데 저는 그 눈물 카타르시스는 일단 차치하고 가나에게로 돌아간 부분 있죠.
음, 음,
이게 저는 그 어릴 때는 그냥 아, 그랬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제가 일단 느-, 제 생각을 미리 벌써 만-, 말씀드리면 전 이건 어느 각도에서 봐도 쉴드가 불가능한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저도 뭐 실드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가, <laughs> 가나에한테 그러니까 이거를 조제는 성장했어 정말.
아시겠지만.
자기 이제 휠체어를 타고 그래도 어엿한 한 사람의 그 사회인으로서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충족한 상태로 영화가 끝났다고 쳐요.
음.
츠네오는 뭘 한 거냐는 거예요. 두 시간 동안 이 영화에서. 그냥 결국에는 제가 좋아하는 일본 작, 아, 제가 좋아하는 작가는 솔직히 아니고 에쿠니 가오리라고 하는 유명 작가 중에 낙하하는 저녁이라고 하는 그 소설이 있어요.
<laughs> 두 시간 동안 뭐 했어? 음, 음. 아주 유명한 작가죠. 네. 음, 음,
이 소설이 어떤 장면으로 시작하냐면 이 남자랑 여-, 어떤 오랫동안 잘 만나고 있는 오래된 커플이 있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이별을 고하는 장면으로 시작해요.
음,
근데 왜 이별을 고했냐면 다른 여자를 좋아하게 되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 다른 여자랑 뭘 한 게 아니에요. 그 다른 여자는 이 남자가 지를 좋아하는 줄도 몰라요.
아, 내가 두 마음을 품었다 이거야?
그렇지.
어, 어,
그 마치 옛날에 조선시대 충신들이 뭐 하늘 아래 두 왕을 섬길 수 없다 이런 느낌으로 내 마음에 다른 사람이 들어왔다는 이유만으로 이별을 고하거든요.
어. 아,
이것도 너무 반대 방향에서 너무 황당한 일이야.
그치. <laughs> 너무 황당이지.
근데 츠네오는 뭐냐면은 가나에랑 썸 타다가 조제한테로 이렇게 온 거고, 그 다음에 저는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음, 음.
그래서 지금 조제가 되게 매우 난처한 상황이다.
음.
쇼핑도 할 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애인데 매우 난처한 사, 상황에 곤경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츠네오는 좀 못되게 표현할게요. 전 피가 끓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드디어 나의 스테이지가 왔다. 제가 너무 나쁘게 표현하는 건데 그만큼 이, 물론 이 조제에 대한 연민으로 들끓었던 면도 있겠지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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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신의 역할을 발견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런 식으로 해서 가나에한테서 있다가 조제한테로 도망을 왔던 이 츠네오가 이제 현실 일 년 정도 만나다 보니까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되잖아요.
음. 그쵸.
뭐 결혼을 할 거냐 말 거냐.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집안 어른들한테, 아까 그 뼈대 있는 집안 어른들한테 소개를 할 거냐 말 거냐 해서 결국에는 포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쵸. 음,
그리고 근데 이 츠네오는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은 츠네오의 남동생이 전화 통화를 하, 하다가 형한테 형 지쳤어?
음,
라고 물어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약간 보면서 소름 돋았던 부분은 남동생의 이 지쳤어가 걱정하는 톤이 아니에요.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음.
<laughs> 형 또 지쳤어?
맞아.
이거예요 지금.
음, 음, 음.
이 새끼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 그렇게 해석하셨구나. 아, 아.
네, 전 그렇게 봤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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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제가 물론 이거는 어, 영화 속의 캐릭터가는 우리한테 변명할 수 없잖아요. 그런 변명할 수 없는 우리가 되게 압도적인 우위에 있는 상황에서 너무 츠네오를 몰아붙이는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영화에 나와 있는 근거를 가지고만 봤을 때에도 츠네오의 이 행동은 저는 어, 여러분들은 생각은 어떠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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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거는 조금 편들어주기 힘든 행동이라고 봐요. 가나에한테 다시 돌아가는 거.
음,
그럼으로써 물론 그런 저, 그 츠네오를 가나에가 받아줬으니까 뭐 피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츠네오의 그냥 진동일 뿐인 거고 그 이후로 이십 년이 흘렀잖아요 지금.
음,
그래서 저는 어떤, 저도 우리가 자꾸 기성세대의 방식으로 자꾸만 이제 근접해가는 걸지도 모르지만 지난 이십 년간 이런 애를 제가 많이 본 거예요 또 여기저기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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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 자연스럽게 이 츠네오의 지난 이십 년이 어땠을까를 우리는 이, 이 방송에서 이 인물들 되게 현실 속에 있는 인물들로 바라보게 되잖아요.
음, 음, 음,
바라보기로 했잖아요. 츠네오가 과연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살고 있을까 생각해보면 우리 마치 그런 거 있죠. 그 옛날에 최규석 작가님이 아기 공룡 둘리를 어른 공룡 둘리로 리메이크해서, 이게 리메이크가 아니라 약간 뭐 오마주랄까요?
음, 음.
되게 근데 그 둘리가 막 외국인 노동자처럼 되게 어렵게 살고 있고 막 임금 체불 당하고 있고 막 뭐 몸도 다쳤고 막 또 치는 막 이상한 서커스단 같은 데 가 있고 이런 되게 매우 어두운 느낌으로 그 뒷이야기를 묘사했었던 그 기분인데, 저는 츠네오의 이천이십 년에 대해서 생각하면 한번 추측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치. 음, 맞아, 맞아. 음, 음,
아마 이제 나이가 한 마흔 정도 넘, 넘었겠죠.
음.
일단 가나에랑 안정적이었을 거라고 보세요?
아니요. 뭐, 네.
저는 천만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일 년도 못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 다시 돌아갔을 이후에.
음,
이제 그 정도로 우리가 세상 물정에 대해서 좀 이걸 뭐 시니컬하게 된 걸 수도 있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심지어 가나에랑 헤어지는 그 과정도 다른 제삼의 여, 여자한테 도망쳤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에도 마흔 살의 나이가 다 된 상황에서도 그때 그 행동을 반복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라고 했을 때 과연 우리가 이동진 기자님의 말씀처럼 그 미숙함과 부박함을 과연 옛날 이십 년 전처럼 마냥 축복하고 용서할 수 있을 거냐의 문제냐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계속 욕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여기서만큼은 그러고 싶지 않다. 아, 남들과 동일한 시선으로 응원할 수 없다.
그렇죠. 누구를 위해서 응원하냐고.
아.
뭘 위해서.
얘는 응원을 안 받아도 돼. 왜냐면 너무 잘 살거든 어차피. 얘는 오히려 좀 혼나야 돼.
그랬을지도 몰라요. 그랬을지도 몰라요. 좀 맞아야 돼. 조제 이천이십 년은 어땠을까요, 그러면?
제, 저는 뭐 아까 말씀을 드렸던 거죠.
네.
뭐 사실 조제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어, 어.
일단 뭐 다리가 나았을 것 같진 않고.
음, 음, 음. 그냥 상처만 있는 채로 오히려 사람에 대한 불신이 더 생겼을 거다.
음.
더 그러니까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더 밀접한 관계, 그게 꼭 연애가 아니어도 인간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
네. 음. 음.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아까 얘기하셨던 우리가, 우리의 그런 폭력적인 통념들 있죠.
음, 음, 음.
예쁜 애들 성격도 좋아. 잘생긴 애들이 구김이 없어.
그렇지. 음, 음,
몸이 좀 불편하고 외모가 좀 흉하고 이런 애들은 성격도 모난 데가 있더라 라고 하는 매우 폭력적인 시선과 선입견을 강화하는 하나의 안타까운 전개로 가는데 일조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음. 게다가 그 까칠하게 보여줬었던 거는 그 조제가 보여주는 일종의 소통 창구였거든요.
음.
근데 아마 조제는 그렇게 까칠한 모습으로 보여주지도 않을 거라는 거예요. 제 생각은 더 조용해졌고 더 내향적으로, 그래서 그 속에 그 속이 더 병들 수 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그렇게 소통도 못하는 거지 이제.
네.
일반 사람들한테 그냥 까칠하게 이 사람이 유머를 던진다거나 이것 자체도 자기에게 접근하게 되는 여러 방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마저도 난 차단할 것 같이 보이는 거죠.
저는 지금 이 조쿠나 선생님의 가정이 그렇게 강한 가정이라고 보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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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있을 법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이 영화를 과연 마냥 아름다운 사랑이라고만 볼 수 있을까의 문제를 한번 던져보고 싶은 거예요. 그 질문은 우리는.
음. 저희가 팔크 때는, 팔월 크리스마스 때는 저랑 원우 씨가 좀 다른 지점의 포인트들을 좀 발견했는데, 사실 저희가 너무 늙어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는 자꾸 츠네오에 대해서 조금 우리의 모습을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부정적인, 마주하고 싶지 않은, 장려하고 싶지 않은, 어, 상황들을 저희는 오히려 발견하고 여-, 오늘만큼은 약간의 계도 방송처럼 <laughs> 해야 되지 않냐.
네. 네. 음. 왜냐하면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우리도 세상 속에서 살면서 상처받은 거예요.
응. 그렇죠.
그만큼.
음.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인간에 대해서 되게, 그리고 혹은 때때로는 스스로에 대해서 좌절하고 상처받고 아, 정말 이게 안 되는구나.
음. 음.
정말 바뀌지 않는구나.
음.
세, 그, 그리고 세상이라는 게 녹록하지 않구나.
음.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옛날 같았으면 로미오와 줄리엣 이런 얘기 있으면 하, 뭐 집안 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사랑을 이뤄내는, 적어도 거기에 근접하는 이런 사랑 이야기들에 대해서 되게 우리가 가치를 부여했었고, 네, 이천삼 년이라고 하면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옛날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천칠 년만 해도 이명박의 성공 신화에 기대를 걸면서 압도적인 표차를 가지고 그를 대통령으로 당선시켰던 거잖아요.
음. 그치. 음. 판타지가 있었지. 음. 그치. 음.
노력을 하면 정말 성공할 수 있다.
음.
자수성가의 어떤 개천에서 용나는 신화에 대한 마지막 희망들.
음.
근데 지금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일어났었던 우리 사회에 뭐 일본도 마찬가지겠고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큰 신화 중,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자수성가의 그 희망이 붕괴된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이제는 자수성가가 그렇게 아름답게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음.
왜냐면 우리 주변에 예를 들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지금 매우 히-, 힘든 인생 말년을 보내고 있고, 우리가 흔히 개천에서 용났다라고 하는 자신의 노력과 의지와 근성을 가지고 성공을 이뤄낸 사람들이 아까 할머니의 말씀 그대로예요.
음. 그쵸.
공짜가 아닌 거야 이게.
음. 음.
이 사람들이 성공을 한 건 좋은데 그 성공의 대가로 어떤 걸 대가로 치러낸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나 저게 저, 별, 결코 좋아 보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결국에는 매우 시니컬한 결론이 나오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금수저가 최고네.
음.
결국에는 부모가 부자인 게 최고네.
음.
그래가지고 그냥 어려운 거 없이 성격도 좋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살 수 있고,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예전처럼 그런 난관을 극복하는 그런 행위에 대한 가치가 옛날 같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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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바로 이 조제, 조제 호랑이 물고기들이라는 영화가 나왔을, 처음 나왔을 때와 지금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역설적으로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에 대한 찬사의 아주 공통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저랑 원우 씨는 이 영화가 오히려 되게 계급을 공고화하는 결론이 나는 영화 아니야?
네, 네, 음, 음,
라는 질문들을 저희가 좀 던졌어요.
네, 정, 네, 네, 가나예요?
아, 저도 그 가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가나에, 가나에게 돌아가는 이야기는 전 뭐 쉴드가 불가능하죠.
네, 네,
조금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음, 음,
국어 시간에 연역법, 귀납법 이런 거 배우잖아요. 뭐, 뭐 삼 단 논법을 통해서 결론이 나오는 게 연역법이고, 귀납, 전 다 기본 교육을 통해서만 이, 이야기합니다.
네네네, 맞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지식이 짧기 때문에. 귀납법은 뭐 경험을 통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례를 통해서.
네,
저는 어렸을 때 연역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 맞는 게 좋아요. 테트리스처럼 딱딱딱 딱딱딱 이렇게 나와야 돼요.
네, 네,
일 단, 이 단, 삼 단. 그래서 결론이 나와야 돼.
네,
근데 살면서 귀납적인 게 은근히 되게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사람을 존중해야 돼.
네.
사람을 대상화하면 안 돼. 도구화하면 안 돼.
음.
라는 연역적 논리가 아니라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한 거죠.
네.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소중하고 내 앞에 있는 원호 씨가 소중하고 내 앞에 있는 누군가가 소중하기 때문에 인간은 소중해 라는 결론으로 나아갈 때 뭐가 더 맞다라는 개념은 없는데 이 후자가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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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내 마음속에서.
음. 네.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내 부모님이 소중하기 때문에 노인들은 공경받아야 되고, 전 뭐 아직 자식이 없지만 내 자식이, 내 새끼가 이쁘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애기들은 보호받아야 된다라는 이 출발이 결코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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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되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죠.
음.
그러면 츠네오는 불쌍한 사람을 도와야 돼 라는 생각으로 출발했을 수 있지만, 연민에서 출발했다는 가정이 맞다면, 그런데 끝까지 도와줄 수 있었어?
음. 네. 네. 음.
끝까지 그 마음에 상처 주지 않을 수 있었어?
음.
너가 정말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했다면 가나에게 돌아갈 수 있어?
음.
바로 그날 그 자리에서?
음.
바로 돌아가는 그 길에서 돌아갈 수 있어?
아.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츠네오가 갖고 있는 존중받지 못하는 부분, 아주 실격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가나에 앞에서 울잖아요.
네.
제가 그날도 얘기했어요. 원우 씨랑 보면서 울 수 있어요.
네. 네. 이 눈물의 의미.
눈물의 의미. 이 눈물이 가나에를 만나지 않고 유정원처럼 방에서 골방에서 우는 씬으로 나왔다면
음. 네.
어떤 조제에 대한 슬픔, 조제에 대한 자신의 어떤 마음을 보내는 그런 정리하는 눈물로 제가 해석할 수 있어요.
아. 음. 네.
그런데 가나에 앞에서 울었다는 거지, 얘는.
음.
이, 이 밝은 청년이 가나에 앞에서 우는 건 저는 되게 테크닉적으로 사실 느껴진 거예요.
와.
그러니까
오. 아, 일부러 그랬다.
일부러까지는 아니어도 이게 본능적인 거 아니야, 얘?
예. 어, 와.
물론 그걸, 그걸 의지적으로 눈물을 흘리진 않았겠지.
와, 이게 진짜 이거 정말 나쁜 놈이네.
정말 나쁜 놈인 거지. 근데 이, 어, <laughs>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는 건데, 물론 눈물은 갑자기 날 수 있죠.
너무 나쁘게 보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영화에서 보여주는 씬은 장치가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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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어, 그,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상징이 있는 거잖아.
의도가 있지. 아, 맞아요.
근데 왜 하필 가나에 앞에서 얘는 울었을까?
예. 음.
우리는 그 상징과 단서를 갖고 해석하는 거예요.
어, 예.
근데 가나에는 머리가 좋은 친구예요.
네.
그리고 가나에는 예, 츠네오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이야.
네. 네, 네, 네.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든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죠.
네.
츠네오 역시도 가나에가 그렇게 자신을 일종의 모성애를 자극하는 눈물로 기능하지 않았을까? 그 의도가 꼭 반드시 그렇지 않았을지라도.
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래서 이 사람, 이 츠네오의 행위와 그 의도에 대해서 좀 questionable 하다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이게 딱 바로 이렇게 츠네오를 상징하는 말은 아닌데, 집을 고쳐주는 씬에서 영화의 초중반에 있을 때 그 조제의 집을 고쳐줄 때 그 자꾸만 등장하는 그 복쥐 아저씨, 그 그 사람이 참 기특한 청년이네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거기서 츠네오가 말하거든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라고.
음.
정말 꼭 그렇지도 않은 사람인 거지.
음.
그러니까 츠네오를 통해서 발견되는 부분은 인간에 대해서 우리가 저, 어, 판단하는 사람이 착하다, 사람이 좋다가 얼마나 피상적이고 음, 얼마나 의미 없는 판단일 수도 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내가 조제가 됐다면, 아니면 내가 조제의 할머니가 됐다면 츠네오는 정말 나쁜 놈이거든요.
음. 네.
조제의 할머니한테는 정말.
음.
어, 어, 조제는 또 모르겠어.
그렇지. 네.
해석의 여지가 있지만 조제의 할머니에서 입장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서 있는 입장이 달라지면 다 달라지잖아요.
네.
판단이. 그런 면에서 제가 츠네오의 그 눈물을 해석할 때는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음.
어, 유쾌하지도 않았고 전혀 상관없었고 이거는 이건 기술이 들어간 거야.
카타르시스랑은 전혀 상관없는 감정이군요. 네.
어, 라고까지.
아. 이야.
아유, 나 너무 안티를 양산하는 것 같은데 몇 명 안 들으시니까.
아니, <laughs> 아니 뭐 몇 명의 문제가 아니라, 아 근데 이건 또 다른 의미에서 되게 독창적인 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관점을 바꿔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눈물이 날 수도, 여자친구랑 일 년을 넘게 만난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전 여친이자 이제 새 여친이 되는 가나에를 만나게 되는 그 동선 자체에 저는 문제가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진짜 이상. 아, 거, 거의 완전히 동의하고. 아.
눈물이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굳이 그거를 또 나오는 길에 만날 게 뭐냐고.
그러니까 거기서 잡아놓고 그렇게 나오는 길에 잡을 정도로 얘는 괜찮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다가 거기서 운다?
음. 네. 음.
물론 현타가 온 걸 수도 있지만 가나에가 왔던 자신의 위선자적 민낯을 츠네오도 마주한 걸 수도 있지만 그 단서가 좀 부족하다는 거죠.
네. 네. 네.
영화에서 보여줬던 것만으로.
아, 네. 그렇죠. 우리는 영화에 나온 장면으로만 파악하는 거니까.
네. 그러면 저랑 원우 씨가 느끼고 있는 지점은 사실 좀 비슷해요.
네.
츠네오에 대한 이 부분은 쉴드가 안 된다.
음.
저는 감히 좀 여러분들께서 좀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아니다. 조쿠나 너 지금 잘못 생각하는 거다.
그러니까 니네가 잘못 생각한 부분이 있다면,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은, 그러니까 저는 추가 녹음을 할 의향도 있, 있어요.
어, 어, 어.
저희는.
아, 그래요. 맞아.
그러니까 이, 어, 어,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포인트를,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 스튜디오 자리에도 이 조제 호랑이 물고기들의 어떤 정말 그 영화를 인생 영화로 꼽는 팬 한 분을 모시고 같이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사과 녹음. 음, 음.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게 어, 제가 기억하기로도 이천삼 년 당시에도 츠네오의 이 가나에한테 복귀 행동은 조금 논쟁의 여지가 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
분명히 제가 기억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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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갸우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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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느낌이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카타르시스, 눈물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낀 그 감정은 또 어떤 지점에 있는 걸까를 좀 저희도 진심으로 궁금해요.
음, 음. 아, 저 정말로 이, 일부러 츠네오 비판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네.
<laughs>
아니, 아니 저희도 여러분들, 저희도 좋은 영화 보고 감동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지 여기에서 현실의 어떤 뒷면을 보고 아, 정말 인간에 대한 허무함을 느끼는 걸로 끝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진짜 주셔서 저희가 좀 방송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도 그러면 저희가 뭐 그거에 대한 소개를 하고 저희, 저희 나름대로의 피드백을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한국판 조제 있잖아요.
네. 음.
거기서는 어떻게 다르게 그릴까도 고민되는 부분이고, 이게 기대되는 부분이고, 무엇보다 우에노 주리 역할을 누가 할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 이거 나 너무 궁금해.
아, 그러니까요. 마, 진짜 그렇네.
예. 한지민보다 유명세는 떨어지는데 외모는 되게 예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기대됩니다.
정말 쉽지 않은 포지션인데 누가 진짜 됐을지. 그 이십 년의 텀으로 지금 제작되고 있는 이 영화가, 제작된 영화가 과연 이십 년간 이 바뀐 시대상과 우리의 가치관들, 우리가 하루하루 그냥 변화 없는 삶을 사는 것 같았지만 이 이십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모아보니까 저는 우리의 그냥 지난 발자취들이 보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음.
아, 저 땐 저게 되게 멋있어 보였지.
맞아요.
저 땐 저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
음. 음.
하지만 지금 아닌 거예요, 그게.
음.
그렇게 관대하기만 한 시선으로 볼 수 없는 그 이십 년만큼이 뭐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뭐 그걸 뭐, 뭐 꼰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기성세대로의 길로 니네도 진입한 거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진심으로 느껴지는 어떤 감정들이 그렇게 편안치만은 않았다라는 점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두 가지 변수가 있었겠죠. 영화는 상수니까 그냥 그대로 있었으니까 사회가 변한 변인과 우리가 변한 변인과 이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어찌됐든 여러분들의 의견도 정말 궁금합니다.
네. 네.
진짜 그 팬심에서 나오는 것도 좋고 아니면 이 영화가 왜 이 부분이 카타르시스가 나-, 됐고 츠네오의 성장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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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츠네오를, 어, 일종의 디펜스 해주실 수 있는 저희가 약간 공격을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너무 욕만 하지 마시고 우리 서로 룰이 되는 게임을 하자고요.
네.
네.
<laughs> 쫄았냐?
<laughs> 우리도 욕 안 했잖아.
네.
우리의
호우시절.